자, 팔백이 번 민교.
일, 일단 한 두 원뿔의 높이는 삼십 센티미터의 절반이 십오 센티미터예요.
음. 요렇게 두 개를 잘라요. 자른 다음에 원뿔, 위에 원뿔, 아래 원뿔 둘 다 높이가 십오라는 걸 말하고 있어. 계속.
그래서 지금 다 떨어지지 않은 모래의 높이가 오 센티미터예요.
어. 요만큼을 말하는 거지. 요만큼에 대한 높이가 오 센티미터다. 계속.
그러면 십오 대 오요.
어, 십오 대 오가 된다, 그지? 그러면 삼 대 일이 되겠네. 삼 대 일. 계속.
근데 이거 이제 부피비로 봐야 되기 때문에
어.
세제곱하면 이십칠 대 일이에요.
부피비를 구해야 되니까 이십칠 대 일이 되죠. 계속.
그래서 그 모래 부분이랑
음.
다 떨어진 걸로 부피비를 세우면 일 대 이십육이에요.
음. 네. 그렇지. 봐봐. 여기 이십칠 대 일인데 이십칠 대 일이 누군지를 봐야 돼. 이십칠 대 일은 이거 대 이거가 되는 거야. 맞지? 부피로 봤을 때. 그러면 여기 전체가 이십칠이고 얘가 일이라는 거잖아. 맞지? 그럼 일 빼고 나머지가 지금 떨어져 있는 거잖아. 그럼 요만큼이 이십육이네? 요만큼이 일이고. 이해돼? 되는데. 아, 맞잖아. 얘, 얘가 여기 있던 애잖아. 여기 있던 애가 떨어져서 이게 된 거잖아. 이해됐지? 그래서
일 대 이십육은 X, X 대 오십이에요.
일 대 이십육은 오십이 분. 이십육만큼이 떨어지는데 오십이 분이 걸렸다 이거야. 맞지? 그래서 일 대 이십육은 x 대 오십이 해서 x가 얼마? 이 분 뒤에는 다 떨어지겠네.
음.
결국에 부피로 하는 거야, 부피로.
아니, 바로.
되겠어?